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다음 도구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여기 있는 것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은 이제 푸시로 이제 뽑아낼 때 쓰는 건데 단축키는 P입니다. 그래서 먼저 사각형을 먹고 크기는 상관없으니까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푸시를 눌러 가지고 내가 원하는 높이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면을 뽑아내실 때 많이 사용하시는 게 여기 있는 푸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지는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원하는 높이만큼 치수를 정확하게, 뭐 만약에 난 천이다면은 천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치수로 올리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오브젝트를 만드실 때 이제 투디로 그림을 그리시고 이 그림을 그린 부분을 이제 쓰리디로 만드실 때 쓰는 게 여기 있는 푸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택 툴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그때 말했던 것처럼 이제 선택 툴이 되는 겁니다. 자, 선택 툴 같은 경우에는 자, 면을 이렇게 한번 클릭하시게 되면 면만 선택이 됩니다. 면 주변에 있는 선까지는 선택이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더블 클릭 따닥 하시게 되면 면을 두 번 연속으로 클릭을 하시면 면과 선이 같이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 연속 여기를 따다다닥 하시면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 통으로 선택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선택 툴은 한 번 클릭했을 때와 두 번 클릭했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클릭했을 때 어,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선은 내가 더블 클릭한다고 해서 면까지 선택은 되지만 그 주변에 있는 선은 선택이 되지 않는다는 걸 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선택 툴일 때 옆에 있는 부분의 선을 추가로 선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추가 선택도 되고요. 마찬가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내가 선택된 부분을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지금과 같이 차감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hift는 어, 추가 선택과 차감 선택이 동시에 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추가 선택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클릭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내가 빼고 싶다고 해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는 클릭을 한다고 해서 빠지지는 않습니다. 컨트롤 키는 추가 선택만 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차감 선택은 이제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르면 차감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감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에서 이제 오브젝트를 다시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만 지우고요. 요거보다 좀 많이 작게 하나 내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선택 툴이라고 했죠. 세 번 연속 클릭을 하시고, 자, 이동 툴. 이동 툴은 여기 있는 자, 이동 툴이고요. 무브기 때문에 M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M을 눌러주시고, 자, 오브젝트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M을 눌러주시고 여기 끝점을 여기 끝점에다가 붙이시게 되면, 자, 봤을 때는 오브젝트가 두 개로 아까 봤던 것처럼 두 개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재밌는 게, 자, 내가 면을 다시 하나만 선택을 하고 무브 상태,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당겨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면이 붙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브젝트를 만드실 때, 자, 지금과 같이 그냥 만드시고 무브 툴로 그냥 옆으로 갖다 놓게 되면 내가 특정한 어떤 기능을 누르지 않더라도 두 개의 오브젝트가 하나로 합쳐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 오브젝트하고 이 오브젝트가 붙어 있고 싶지 않다라고 하신다면, 자, 오브젝트를 세 번 연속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키 그룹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세 번 연속 클릭하셔가지고 그룹 만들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두 개 다 그룹이 돼버리면 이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하나만 그룹을 만들어 놓고 얘는 그냥 처음 만들었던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 연속 클릭을 하시고 무브 툴로 자, 이렇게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위쪽에 있는 면만 잡으시고 무브 툴로 자, 당겨 보시면 아까와 다르게 자, 두 개가 붙지 않고 얘는 하나의 객체로 인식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모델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얘가 이제 다른 오브젝트랑 이제 서로 붙는 거를 방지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그룹 내지는 어, 오브젝트를 여기 있는 그룹 내지는 어, 구성요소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요거 만든 거는 지워버리고요. 자, 그럼 다시 박스를 새롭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요거는 먼저 그룹 하지 마시고 요거를 자, 무브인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당기시게 되면 자, 오브젝트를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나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룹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룹으로 만들어 주시고 하나는 여기 있는 구성 요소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뭐 정의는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걸 적으시면 되고요. 설명은 뭐 이게 뭐, 뭐 때문에 만들었는지에 대한 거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럴까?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글자를 적으시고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요거는 그룹이고 요 친구는 이제 component 구성 요소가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Shift를 눌러서 두 개를 이제 선택을 해주시고요. Shift를 누르시고 Shift를 누르시고 더블 클릭 아닙니다. 자, 여기 한번 클릭을 하시고 그냥 선택 툴로 여기 한번 클릭하시고 Shift를 누르시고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ove Tool M을 눌러가지고 자, 컨트롤 눌러서 옆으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Move Tool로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사가 되셨으면 먼저 그룹 했던 이 친구를 만약에 내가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를 더블 클릭 따닥 해주시면 이제 수정할 수 있는 edit 상태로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무브로 바꿔주시고, 자, 면 말고 선을 잡고 내가 요렇게 움직이시게 되면 요렇게 어, 오브젝트를 변형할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룹은 보시는 것처럼 내가 이 친구를 바꿨다고 해서 얘가 변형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자, 변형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component 같은 경우에는 더블 클릭을 하시고 마찬가지 무브로 선을 잡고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나는 분명 얘만 움직였지만 얘도 같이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실 때 분명히 상황에 따라서는 그룹으로 묶어 주셔야 될 때도 있고요. 아니면 한 객체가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내가 변형을 이루어줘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지금과 같이 component로 묶어주시는 게 작업하기에 훨씬 더 효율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요거 세 개는 지우고 여기 있는 이 친구만 남겨놓고 이제 어, 무브 툴에 대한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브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내가 움직이고 싶으실 때 어, 쓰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를 무브 툴로 자, 선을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 면을 움직일 때도 쓰실 수 있고, 자, 점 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끝점이라고 활성화가 됩니다. 그때 이런 식으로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점과 선과 면을 움직이고 싶을 때 쓰는 게 무브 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 선, 면을 움직이고 싶을 때 쓰시는 게 여기 있는 무브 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브젝트를 내가 복사하실 때도 이제 무브 툴을 많이 쓰시는데, 자, 무브 툴로 복사를 하실 때 아까는 제가 끝점을 찍어 가지고 했다면, 자, 근데 원래 무조건 끝점에서만 복사가 되는 건 아니고요. 내가 어느 여백이든 찍으시고, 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당기시게 되면 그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향만 잘 잡아주시고 이렇게 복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자, 복사 기능 중에서 내가 이만큼 복사를 했는데 나는 지금 이 간격만큼 한 세 개를 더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자, 내가 만약에 이 복사한, 복사한 상태에서 복사한 상태에서 클릭, 그 다음에 뭐 누르지 마시고요. 바로 곱하기, 곱하기 삼. 자, 이런 식으로 기호, 우리 여기 있는 곱하기 기호 있죠. 곱하기 삼을 눌러주시거나 꼭 곱하기 삼이 아니라 내가 원하시는 치수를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자, 내가 아까 띄웠던 그 간격만큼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자, 나누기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자, 선택을 하시고 무브 툴로 컨트롤 키로 내가 이만큼 복사를 했는데 이 사이에 내가 두 개를 넣고 싶은 거예요. 그럼 바로 여기서 슬래시 삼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브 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하실 때 많이 쓰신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otate. Rotate는 이제 단축키 Q입니다. 그래서 Q를 눌러주시면 회전이 되고요. 요거는 오브젝트, 내가 돌리고 싶은 쪽의 방향을 내가 맞춰가지고 내가 빨간 색깔 쪽이면 그 빨간 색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릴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초록 색깔 쪽이면 초록 색깔 방향 쪽, 그 다음에 파란 색깔이면 파란 색깔 쪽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이 형태의 사각형을 내가 그리고 싶다라고 하실 때 요거는 좀 사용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때 보통은 그냥 사각형을 하나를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돌리고 싶다 하시면 여기 있는 rotate를 선택하시고, 자, 요게 이제 캐드랑 비슷한 점이 있는데 양 끝점이 활성화가 되고요. 그다음 가운데점 근처로 마우스를 가, 갖다 놓으시게 되면 중심점 역시 활성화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자, rotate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연속으로 면을 세 번을, 아, 두 번 따닥 클릭하시고 rotate로 가운데 중간점이 활성화됐을 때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클릭, 그 다음에 자, 요런 식으로 원하시는 각도를 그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rotate는 어, 우선 지금 이걸로는 어, 끝은 내기가 좀 그렇고요. 나중에 어, 이제 실습하면서 요거는 조금 더 한번 딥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rotate는 이제 오브젝트를 돌릴 때 쓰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follow me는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 offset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offset은 뭐냐면 내가 선택한 부분의 면적을 내가 밖으로 더 넓게 선택을 하거나 반대로 좁게 선택하고 싶으실 때 이런 식으로 쓰는 게 offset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offset을 쓰실 수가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자, 내가 원하는 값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선택을 하시고 원하는 값을 직접 치수를 입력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넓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거는 어, 쓰실 때 내가 직관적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원하는 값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그 값을 입력하셔가지고 어, 만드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면만 되는 건 아니고요. 자, 내가 만약에 이제 문틀을 만들고 싶은데 문틀은 요 밑에도 면이 offset이 돼, 선이 선택이 되고 offset이 돼버리면 이렇게 가운데 턱이 생기니까요. 나는 턱 없는 걸 만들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밑에 있는 선을 빼고 세 개의 선을 선택을 하시고 offset을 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여기 있는 부분은 선택이 되질 않죠. 그래서 스페이스바로 드래그 선택을 해주시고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지금과 같이 문틀을 만들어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offset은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 있는 follow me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제 지금 만든 거는 다 지워 주시고요. 따라가기 개념인데, 자, 오브젝트를 내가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크, 자, 제일 많이 쓰는 아크를 선택하셔가지고 자, 여기랑 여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주색이나 이제 핑크색일 때 여기를 더블 클릭 해주셔서 이제 아크를 그려주시고요. 이 아크를 위에 있는 사각형 면을 따라서 내가 돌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선택 툴로 위에 있는 면을 더블 클릭 하시고 면과 선이 잡혀져 있을 때 Shift 키로 면을 빼주시고요. 자, 선만 남아있다 하실 때 그때 Follow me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내가 아까 만들었던 여기 있는 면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모델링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면일 때만 가능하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선일 때도 마찬가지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자, 먼저 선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뭐 구를 꼭 그리실 필요는 없고요. 자, 내가 만약에 구를 가지고 하신다고 하면은 자, 자, 선 끝에 가셔가지고 여기 있는 구를 여기 끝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선을 더블 클릭, 아, 세 번 연속 클릭하셔가지고 선을 다 선택을 하시고 Follow me로 여기 있는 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지금과 같이 어, 구가 이렇게 선 따라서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오브젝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흰색이고 얘는 약간 푸르딩딩한 색깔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푸르딩딩한 거는 여기를 세 번 연속 따닥 클릭하시고요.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키 어, 면 반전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면 반전을 눌러주시면 지금과 같이 흰색으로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있는 스케일 툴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거는 그룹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케일은 선택을 하시고, 자, 내가 키우고 싶은 방향이 있다면 그 방향에 있는 가운데 지점에 점을 찍고 내가 당기시게 되면 그 방향으로 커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자, 근데 대각선 쪽은 전체 크기를 요렇게 키웠다가 줄였다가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한쪽 방향에 있는 내가 만약 가운데 부분에 점을 잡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그쪽 방향에 이제 크기만 키우거나 줄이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지는 이제 내가 치수를 입력해서 하고 싶다 하시면 끝에 있는 점을 찍고 여기서 내가 원하는 크기가 두 배 커졌으면 좋겠다면 바로 이 엔터 누르시면 두 배가 커지고요. 반대로 나는 얘가 절반만큼 줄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점 오 엔터를 눌러주시면 지금과 같이 절반 크기로 줄어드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여기 있는 무브 툴부터 해서 푸시, 그 다음에 rotate, 그 다음에 follow me, 그 다음에 offset, 그 다음에 스케일 이렇게 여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있는 추가적인 건 선택 툴하고 여기 있는 component까지 어, 작업을 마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계속 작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